지구대 방문하셔서 단순히 금을 구입하고 싶은데 은행에 같이 가서 돈 뽑는 것만 좀 도와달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워낙 고령의 나이셨고 보이스피싱이 좀 의심되어 핸드폰과 소지품 검사를 하였고 보이스피싱 혐의점이 발견되지 않아서 일단은 같이 은행에 동행해서 갔습니다. 은행 직원분께도 상황을 알리고 함께 기다리다가 가방에서 좀 반짝거리는 걸 발견하게 되었고 확인해보니 새로 개통한 핸드폰이어서 금융감독원에서 연락이 왔었는데 추가 핸드폰이 있다고 시인하시더라고요. 텔레그램으로 범인과 연락한 내용이 있었고 해킹 어플들이 2개 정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즉시 출금을 정지시키고 설득을 하였습니다. 구속되기 싫으면 금 1kg을 사가지고 오라고 했다고 시인하시더라고요. 가족에게까지 알리고 나서야 좀 진정을 하셨습니다. 나중에는 모은 전 재산을 날릴 뻔했다고 하시면서 고맙다고 하시는데 좀 뿌듯하면서도 저도 마음 한편으로는 가슴이 좀 뭉클했습니다.